어, 이제 그 레지스트, 어, 레지스트죠. 레지스트를 이제 수정하다 보면 그 소유자를 admin으로 이제 고쳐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근데 이거가 이제 그 가장 좋은 이제 최상위 그거죠. 어, 권한이죠. 근데 admin은 좀 보안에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바꾸는 거네요. 이제 여기 검색해 보시면 이 이게 admin이죠. admin S인데 이걸로 이제 바꿔서 이제 편집을 하고 다시 되돌려야 되는데 이제 되돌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거죠. 이거 이게 이제 이거예요. 가장 높, 높은 권한. 그래서 이름 확인 이렇게 나오죠. 확인. 그럼 이렇게 바뀌죠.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검색해서 이제 시스템이면 시스템을 검색해서 이렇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 그리고 적용, 확인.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와서 권한을 보면 이제 정상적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아쉽게 그걸로는 안 되네요. 그 뭐지? 어, 그 파워쉘이나 그런 걸로 이제 그 사용자 홈 버전에서는 안 되고 이제 그 프로, 윈도우 프로 이상의 버전에서 이걸 이제 파워쉘로 변경할 수 있는데 이제 일반 사용자는 이걸 이렇게 수동으로 어, 변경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